Come on, come on, welcome to the show. 뭐야, 엠알 소리가 굉장히 작았었는데 왜 얘기를 안 해줬었죠? 찬바람 불 때 내게 와줄래. 세상이 모질게 그대 괴롭힐 때 신나게 놀자 웃자 한바탕 하하하하하 이 밤이 다 할 때까지. 이면 아빠리나 돈벌이에 충실했던 예능계 별이요. 가불대도 몽이요. 비따라 흔들흔들 따라갔다 따따라 주심을 잊지 마. 그 음악 계란벌이라 관계 등 제페토 몽이는 피노키오. 가끔은 대중을 속고 속이는 피노키오. 거짓과 진실 그대들의 다 피오. 길고 짧은 눈대중으로 대충 키노피오. Yes set go 대포를 발사해 온몸을 날려버리고 와리 yes set go 대포를 발사해 눈물을 날려버리고 아무리 뻔뻔한 시츄에이션 엇갈리로 다쳤어 For your stop be gone. 네 번째 앨범 몽이와 함께 서커스 모두 welcome. 내 내게 와줄래. 세상이 모질게 그대 괴롭힐 때 신나게 놀자 웃자 한바탕 하하하하하하 이 밤이 다 할 때까지. 전국민 좌절금지 프로젝트 서커스 음악이 오직 그대만은 비춘 복것 일 등과 꼴찌 승자와 패자 칼이라도 뽑았으면 뭐라도 패자 눈물 아까워서 메마른 사람들 방칸에 얻어겨서 가난한 사람들 신연의 쓰린 상처 통곡한 사람들 전국민 좌절금지 프로젝트 서커스 Yes set go 대포를 발사해 온몸을 날려버리고 와리 Yes set go 대포를 발사해 눈물을 날려버리고 어차피 인생은 실컷 누가 뭐라건 자기 밥그릇은 정해져 있는 법. Shut up be gone. 네 번째 앨범 Get 서커스 모두 welcome. 내게 와줄래. 세상이 모질게 그대 괴롭힐 때 신나게 놀자 웃자 한바탕 하하하하하 이 밤이 다 할 때까지.
더 이상 울지 말아요. 기가 막힌 세상 아픔은 잊어요. 시간마저 꺼내지 마세요. 아싸 뭐 이제 신나는 몽이요 당당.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신나는 몽이 유랑단 한 번 더. 찬바람 불 때 내게 와줄래. 세상이 모질게 그대 괴롭힐 때 신나게 놀자 웃자 한바탕 하하하하하 신나는 몽이 유랑단. Yes. 이런 건 참 잘 부르는데요, 그죠?